그 저승을 뜻하는 것에는 원래 또 저승에는 뭐가 있냐가 중요한 건데요. 너머에 강이 흐르고 있다. 100% 죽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.
꿈을 꾸다 보면은 여러 가지 꿈이 있는데 죽을 수도 있는 꿈이 있나요?
네. 네. 네, 있습니다. 우선은 흔히 말해서 저승을 간다 했을 때 우리가 북만산천이라 말합니다. 그러니까 북만산천, 북쪽에 있는 데로 가서 죽는다. 그걸 포함되는 건데요. 그 저승을 뜻하는 것에는 원래 또 저승에는 뭐가 있냐가 중요한 건데요. 새와 꽃과 물이 있습니다. 그러면 꿈에서 만약에 우리가 넓은 들판에 꽃이 한가득 있는데 새가 짖고 있고 저기 너머에 강이 흐르고 있다. 100% 죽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. 이런 꿈을 꿨었을 때는 거의 3일에서 일주일, 길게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안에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돌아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꿈을 꾸셨다면은 필히 상담을 통해서 살 수 있는 길을 물어보시는 게 좋고요. 근데 이제 만약 꿈을 꿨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무런 그런 이렇게 없는 허허벌판에 새가 막 짖고 있어요. 이 정도 갖고 죽음을 암시한다 볼 수는 없고요. 그냥 잡새가 날아들었다. 이거는 아무런 그냥 뭐 흉몽이냐 길몽이하고 아무 상관없기 때문에 잡새가 그냥 짖고 있네. 요럴 때는 어떻게 해석되냐면 구설이 들어있다. 구설수. 시비에 말리던다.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막 폭포가 막 흘러요. 그럼 아까 말한 뭐 새가 보이고 꽃이 보이고 뭐 물이 보이면 다 저승꿈이라 했는데 폭포가 흐르는 거는 좋은 꿈입니다. 길몽. 재물이 끊임없이 들어온다 해서 길몽이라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저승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이거 꽃밭이 계속 끝없이 있다. 이거는 약간 해석이 필요한데요. 이런 경우에는 죽을 수 있는 고비가 생길 수 있다 라고 판단되고요. 근데 단지 꿈을 꿨었을 때 내가 기분이 나빠요. 꽃을 봤는데. 그러면은 죽을 수 있는 고비가 생기는 거고요. 꽃을 봤는데 기분이 굉장히 맑고 좋아요. 그러면 이거는 또 죽음을 암시하는 꿈이나 고비가 생기는 꿈이 아니라 기분 좋은 일이 생긴다. 그래서 꿈에 따라서 아무리 꽃이 나오고 새가 나오고 물이 나온다 해서 다 저승을 암시하는 꿈이 아니고요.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나오거나 세 가지가 나오면 저승을, 죽음을 암시하는 꿈이 맞기 때문에 그럴 때는 당연히 상담이나 통해서 살 수 있는 길을 여시는 게 정답이라고 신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.